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저녁 식사는 맛있게 드셨나요? 아, 월요일 증시가 이제 모두 마감이 되면서 하루를 정리하는 삼성전자 주가 전망 시간입니다. 아, 십이월 달 들어서 산타 랠리의 모습을 보여주던 우리나라 코스피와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증시가 아쉽게도 오늘은 하락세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아, 오늘 증시 같은 경우 이제 외인들의 매도세가 증시를 좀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하락세로 이끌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러면서 이제 보통 이제 주, 주가가 이렇게 이제 하락장이 되면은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두 가지 반응이 나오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비록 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아직 주식수를 많이 담지 않는 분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면은 한 주라도 더 싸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오히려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은 더욱더 폭락장이 올까봐 이러한 이제 공포감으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 반응이 나오는데 당연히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마인드 정립이 잘 되신 분들은 어, 항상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주가가 하락을 할 때 매수를 하는, 어, 적립식 투자 방식을, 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히 주식수를 주가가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미래에 대한 이제, 어, 부분을 살펴보고 성장 가치를 본 다음에 주식 투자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아직은 이제 주식수를 좀 많이 담지 못했기 때문에 꾸준히 천천히, 어, 주식수를, 어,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라도 조금 더 싸게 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이제 제가 방송을 하다 보면은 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돈을 어떻게 보면은 주식수를 많이 모으셨나봐요. 주가가 무조건, 어, 상승하기만을, 어, 바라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 주가가 상승을 하되 좀 천천히 갔으면 하는 바람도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해도 좋고 하락을 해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전체적인 시황 체킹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은 이제 보통주는 칠만 육천팔백 원, 우선주는 칠만 사백 원으로 이렇게 견조한, 어, 증시의 흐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전체적인 시황 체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제 보시면 이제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 어, 외인들은 팔자, 오늘은 좀 매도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코스피는 삼천 선으로 마감을 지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러면서 이제 코스피는 삼천사 점, 어, 이제, 어, 삼십이로 그래도 삼천 선을 잘 버텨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제 제가 이제 삼성전자와 이제 동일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지만 초반에는 흐름세가 상당히 좋았어요. 그래프 보시면 그렇게 보이시죠? 그러다가 이제 외인들의 매도세로 인해서 증시의 힘이 빠지는 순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주가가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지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러면 오늘 누가 매수하고 매도를 했는지 일단은 외인은 팔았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팔았나? 오늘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삼일 한번 보시면요. 외인은 천삼백육십오억 원어치를 매도를 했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개인 투자자는 삼천육백칠십억 원어치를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기, 기간이 좀 많이 버텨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어, 이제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이 이렇게 같이 매도를 한 것을 고스란히 기관이 받아냈고요. 기관은 사천육백팔십칠억 원어치를 매수를 하면서 지수를 버텨줬습니다. 네, 그러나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코스피 현황으로 봤을 때는 지속적으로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피가 하락하는 원인은 총 세 가지로 나눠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일 번부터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해보면은, 어, 재미있고 선지표자분들, 어, 세계 시장과 이제 우리나라 시장을, 어, 이제 견주어서 많은 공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바로 내일이죠. 내일은 이제 십이월 십사일입니다. 그래서 십사일과 십오일 요때 이제 에프오엠씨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십이월 달 증시의 향방이 좀 정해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미래에 대한 주가는 맞출 수는 없지만 일단은 이제 흐름세만, 어, 좀 이제, 어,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래서 이와 더불어 이제 미국의, 어, 이제 연준이 이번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자산 매입 프로그램 축소해 하는 테이퍼링 속도를 높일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속도가 높아지게 된다면 바로 이제 미국의 십일월 달이죠. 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런 것도 예상을 하기 때문에 문제는 이제 테이퍼링 속도 조절 이후에 금리 인상과 긴축에 대한 속도를 어떻게 잡느냐가, 어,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러다 보니 십일월 달 소비자 물가 지수가, 어, 바로 예상치에 부합한 수준인 부-, 부-, 물가 이제 어떻게 보면 육 점 팔 퍼센트죠. 어, 이렇게 이제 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을 하면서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 완화로 미국 증시 상승과 동조화됐지만 오후 들어서는 선물 시장에서의 외인인, 어, 외-, 미국 이제 매수에 대한 축소로 상승분을 반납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증시가 조금은 하락세로 보였고, 어, 외인과, 어, 그리고, 어, 개미 투자자들이 매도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이제 개인 투자자는 차익 실현에 좀 많이 했다라는 게 좀 이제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다음은 이제 세계 주요 증시 현황 한번 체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 이제 삼전불패 여러분들, 어, 뉴욕의 삼 대 지수는 이제 저번 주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냥 모두 다 이제 흐름세가 좋았다, 아, 정도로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두 번째 줄이 바로 아시아 증시죠. 아시아 증시에서는 우리, 우리나라 코스피는 비록 하락을 했지만 나머지 일본과 중국 그리고 홍콩은 상승장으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일단 일본의 니케이 둘두로는 장 초반부터 상승세로, 어, 지속적으로 좀 이어감에 따라 영 점 칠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아, 중국의 상해종합도 영 점 사팔 퍼센트, 어, 증시의 흐름세가 등하락을 보였지만, 어, 막판에 조금 하락을 해도, 어, 워-, 낙폭차가 워낙 컸기 때문에 영 점 사팔 퍼센트로 마감을 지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홍콩의 항셍 같은 경우에도 영 점 사 퍼센트 증시가 막판에 조금씩 빠지는 모습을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막판에 좀 빠졌는데요. 아까 보여드렸죠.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증시가 점점점 하락세로 전환을 하더니 마이너스로 마감을 지었다. 그래서 모두 다 이제 뉴욕 지수에 대한 이제 테이퍼링 자산 매입 축소에 대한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제 긴장감과 이제 투자 심리를 압축시켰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일 이제 결정이 어떻게 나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주요 증시 현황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화면에 보시다시피 대형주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좀 하락을 했는데요. 한눈에 띄는 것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무려 십, 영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천 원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지었습니다. 아, 그 외에는 뭐 자동차주 빼고는 모두 다 하락을 했는데요. 일단은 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 어, 우선주는 벌써 또 시가총액 사 위까지, 어, 치고 올라온 모습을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러나 대체적으로 삼성전자나 삼성전자 우선주, 네이버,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오늘 무려 삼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습니다. 그 외에 뭐 카카오, 엘지화학, 아, 삼성 에스디아이 모두 다 좀 시장의 흐름세는 좀 썩 좋지 못했고요. 아, 그 외에 뭐 현대차와 기아차는 상승장으로 마감을 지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시-, 요렇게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 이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일단 칠만 육천팔백 원, 백 원 하락을 했습니다. 영 점 일사 퍼센트 빠졌고요. 역시 코스피와 비슷한 흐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 초반에 상승을 하는 듯 했으나 증시의 흐름세가 외인들의 매도세로 인해서 힘이 많이 빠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외인들이 이제 팔긴 했지만 그래도 장 초반에 좀 매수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게 다음 데이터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 네, 보시면 외인들이 초-, 초반에는 상당히 많이 매수를 했어요. 사실 사만 주 이상으로 매수를 했지만, 어, 어떻게 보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매도를 했기 때문에 증시가 힘이 좀 빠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오늘 이제 오늘도, 그러니까 저번 주 금요일에 이어서, 어, 바로 이제 외인들이 매도를 많이 하지 않았고 외인들이 오히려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개인 투자자가 매도한 것을 고스란히 외국인과 기관이 받아냈고, 기관에서는 증권이 매수를 하고 나머지는 모두 다 팔았습니다. 그래서 증권은 이제 백만 주 이렇게 매수를 했고요. 나머지 투신이나 은행, 종금이나 보험, 연기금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우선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형님인 보통주, 어, 삼성전자와 이제 비-, 비슷한 흐름세를 좀 이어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칠만 사백 원, 어, 칠만 전자는 잘 버텨줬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이팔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아, 장 초반에는 상승을 한 듯 했으나 증시의 힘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빠지더니 동시호가 때 조금 더 빠-, 하락을 하면서 영 점 이팔 퍼센트 칠만 사백 원에 마감을 지었습니다. 아, 그러면 우선주 같은 경우에도 외인이 들어왔을까요? 사실 좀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성전자 우선주 한번 보시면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어, 개인 투자자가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이 거의 며칠 만에 매도를 했나요? 삼, 육, 팔, 팔 일 만에 매도세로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외인들도 조정 국면을 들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외국인이 판 것을 고스란히 개인 투자자와 기관이 받아냈습니다. 아, 그래서 기관 같은 경우에는 증권과 투신이 매수를 했고요. 그 외에 이제 은행과 종금, 보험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공매도 현황 한번 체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매도 현황 같은 경우에는 육십삼만 이천 주를 공매도를 때렸습니다. 사실 저번 주 금요일은 거의 뭐 안 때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대체적으로 그냥 평범한 수준으로 공매도를 때렸습니다. 어, 다만 이게 누적이 되다 보니 문제가 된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뭔가 개정법이 좀 나와야 개인 투자자들도 공매도를 활용을 할 텐데 거의 뭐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사실 공매도 할 돈도 없는 게 현실이죠. 아, 그래서 조금은 이제 개인 투자자한테는 불리한 조건이지 않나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합니다. 사람마다 생각은 좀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다음에 이제 오늘의 삼성전자 뉴스 세 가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떠한 소식이 있는지 한번 좀 체킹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일단 첫 번째로는 삼성전자가 로봇 사업팀을 정식으로 출범을 했습니다. 가정용 로봇 곧 나오나, 아주 좋은 소식이죠. 앞으로 이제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지나가면서, 어, 앞으로 다가올 시대는 에이아이, 그러니까 인간 대신 로봇이 움직이는 시대가 올 겁니다. 아, 빠른 시일 내에 이제 제품을 양산을 할 계획에 있으며, 어, 관련 사업에 대한 대규모 투자에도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조직 개편을 통해서 기존의 로봇 사업화 태스크포스죠. 그러니까 티에프팀을 좀 꾸렸고요. 아, 이에 따라서 이제 정식적으로 조직인 로봇 사업팀으로 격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새로운 사업에 도전을 하는 만큼 앞으로 미래 전망치가 너무나도 밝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한번 좀 기대를 걸어보도록 하고요. 아, 다음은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 이 년 전 예고한 고객 경험, 어, 뉴 삼성에 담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뭐, 무슨 내용이냐면, 어, 삼성전자가 올해 임원 인사와 조직 개편을 통해서 윤곽을 드러낸 뉴 삼성, 그러니까 이재용 부회장이 새로운 삼성을 만들겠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 그 중에서도 고객 경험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좀 맞춰져 있는데요. 어, 대략 이 년 전입니다. 네. 이 년 전 세계 최대 아이티 그리고 가전전시회 뭐 이러한 이제 씨이에스에서 어, 예고한 혁신 방향을 구체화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다음 행보는 인류와 지구를 위한 지속가능한 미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아, 다음은 세 번째 소식입니다. 아, 삼성의 비스포크, 어, 정수기라고 해서 세계 최초의 미세 플라스틱 제거 성능을 인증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좀 받아야 하는 상황인데, 사실 엔에스에프라고 해서요, 어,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인터내셔널로부터 자사의 비스포크 정수기가 세계 최초로, 어, 미스, 미세 플라스틱 제거 성능에 인증을 좀 받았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비스포크 정수기는 의약 물질과 오염 물질에 대한 정수 성능을 추가를 했기 때문에 여든세 개, 네, 퍼, 이제 팔, 여든세 개의 항목을, 어, 인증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국내에서 제조된 직수형 정수기 중에 가장 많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아, 가장 어떻게 보면, 어, 천여 가지의 유해 물질로부터 안전하다라는 검증을 받았기에, 어, 삼성이 이에 대한 새로운 분야에서 또다시 폭풍을 일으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삼전불패 여러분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 체킹을 좀 해봤습니다. 사실 오늘 주가가 좀 하락을 했어도, 어, 무난한 시장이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무난한 시장, 네, 조금은 어떻게 보면은 횡보시장 같은 경우에는 좀 지루하긴 합니다. 네, 그러면은 삼전불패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한 종목만 투자를 하는 것보다 오히려 이티에프 종목, 이티에프 자체가 분산 투자의 효과를 누립니다. 한 종목만 담겨져 있는 게 아니라 대체적으로 열 종목이 담겨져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여러분들 초우량주, 우량, 어, 튼튼한 기업에 투자를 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사실 뭐 현, 우리나라의 현대차, 뭐 기아차, 뭐 <clears throat> 예를 들면은 이제 뭐 카카오, 네이버 이런 한 종목에 투자를 하기보다는 저는 차, 차라리 이제 타이거 탑텐 뭐 이러한 종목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차라리 미국 주식을 투자를 하는 것을 더욱더 권해드립니다. 수익률 자체가, 어, 달라요. 수-, 어, 어떻게 보면 자릿수로 봐도. 네, 그렇기 때문에 선제표하시면은 이러한 것을 토대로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천천히 주식 투자를 한다면 우리에게 행복을 가져다주는 순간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